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오늘 일요일 저 멀리 지방에서 난초를 응급 의료 급하게 좀 진단이 좀 필요하다고 해서 방문을 했습니다. 우리 십팔 기 교육생 우리 최학성님 이 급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죠. 오늘 이 동방불패죠?
네.
이상이 있어서 왔다고 합니다. 무슨 이상이 있는지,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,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, 이런 일이 다시 한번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은 무엇인지, 그리고 오늘 치료는 어떻게 할 것인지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하, 뿌리가 갈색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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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었군요. 네, 감염이 일어났습니다. 아, 상태가 아, 매우 안 좋아요. 요 감염된 자리가 아래쪽에서 진행이 됐었으면 좋았는데, 아, 이 애기초 벌브하고 붙어있는 곳에서 시작이 됐군요. 여기서 오히려 밑으로 진행을 하고 있군요. 보통의 경우는 아래쪽에서 위로 진행을 하는데, 그러면 이 부분에 이 초기 자라나던 시절에 감염이 초래됐다 볼 수 있습니다. 육안으로 봐가지고는 후사리움 같은데, 지금 철이 지금 후사리움 생기는 철이 아닌데, 요, 요 보관하는 데가 온도가 좀 높았습니까?
음, 뭐, 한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.
아, 그 정도는 괜찮다. 야간 온도
야간도는 십 도 정도.
십 도 정도. 지금 겨울철에 가면 농약 하나 치셨을 것이고, 이거 발견은 언제 했죠?
발견은 저 이월 일일 날 델란 한번 치고요.
네.
이월 칠일 날 그 일품을 한번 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불안해서 이제 분갈이를 좀 일찍 하려고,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분갈이하려고 이제 부어보니까 아, 이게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급히 이렇게 오게 됐어요.
네. 아, 예. 음. 음. 음, 음, 네, 그렇죠. 아, 그렇죠. 또 치료가 다 되는 병이니까.
음, 천만 다행이네요.
아유, 속장에 많이 나오고 여기도 많고 굉장히 수려하고 또 바닥바닥한 단엽성을 참 잘, 잘, 잘 받아냈는데, 자, 그래서 오늘,
예. 아, 아무 탈이 없을 줄 알았더니 이렇게 탈을 있더라고요.
아, 그 다음에 난실 안에는 얘 말고 다른 난초도 좀 있습니까?
예. 예.
다른 난초들 중에는 이렇게 뿌리가 검게 되는 게 없어요.
다들 배울 잘 받아가지고 깨끗하게 잘 나왔네요.
네. 아, 다른 난초 농사 잘 돼요?
예. 다른 조금 이상 있는 거는 다 없애버렸어요.
여? 아, 그래요.
여기서 이렇게 색깔이 안 좋은 부분을 전부 박피를 하고 까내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좀 김주만 남기고, 그 다음에 살아있는 피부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여기 해당되는 약이 오티바 스포탁 그 두 개를 로테이션해서 갑니다.
예. 예. 예.
가고 그 다음에 벗겨내는 요, 요, 요 부위들은 재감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좀 강하게 치료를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발병을 일으켰는 거는 오티바 코리스 두 개로 치료를 하니까, 또 제가 많이도 치료를 해봤죠.
예.
해, 하면 하니까 그 두 개의 약을 어, 설계를 해주면 주시지 말고 담구어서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.
예.
자, 여기까지. 자, 제가 라인을 이렇게 쳤는 것을 그까지 박피를 한다라는 아, 의미가 되겠습니다. 박피를 하실 때는 칼을 직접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, 이 핀세트를 가지고 꾹 집어서, 자, 보실까요? 칼은 이 중심주가 달아날 수 있으니 잘못하면 요렇게 요렇게 하면 부러졌죠. 그 다음에 여기를 벗겨낼 때는 손으로 요렇게, 자, 그리고 요 아래쪽에 어떤 분들이 저에게 이 치료하는 모습을 왜 보여주냐라는 분들이 있어요. 무슨 얘기냐 하면 기본 기술이 없는 분들이 따라하다가 더 크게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, 또 영업의 중대한 기밀인데 이걸 그렇게 비법을 이렇게 노출하냐라는 분들이 또 주변에 있습니다. 근데 저희들은 이 비법을 노출하는 게 아니고요. 치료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가는가를 보여드려서 난초가 이상이 있을 때 어떤 정도까지 고쳐낼 수 있는가라고 해서 아, 극단적인 상황일 때 시스템에 대한 믿음을 주기 위해서 저희들이 아, 보여드린 거죠. 기본적인 기술이 없는 분이 아, 이 집도를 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저희들이 계산을 다 해서 하죠. 그 계산하는 법은 영상 속에 복잡하고 그게 또 실제 또 잘못되면 큰 일을 초래하니까 저희들이 공개하지 않습니다. 그거는 아, 이 난초의 주인과 아, 협의를 해서 저희들이 A안과 B안이 있는데 어떤 게 더 좋을까요? 물어보고 그렇게 진행을 하죠. 명장님, 후사리움에 걸리면은 다 죽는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살릴 수 있나요? 네, 일찍 발견하면 살릴 수 있죠. 이번에 또 풀 체인지 되는 또 교재입니다. 자, 이 교재를 이렇게 보면, 자, 여기에 보면 똑같은 영상이죠. 예, 이 증상을 요렇게 수술하고, 그 다음 침질하고, 그 다음에 원액으로 또 치료를 하고 수태를 가면서 이렇게 살려내는 어, 그림이 되겠습니다. 또 이쪽을 볼까요? 자, 여기도 보면 아, 이천칠 년 일월 십오일 날, 뭐 지금쯤 되겠네요. 예, 발견을 해서 이렇게 다 수술하고 치료를 했더니만 오 개월 후에 이렇게 촉이 나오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살려냈다 라는 겁니다. 유월 이십일이죠. 자, 일월 오일이니까 이, 삼, 사, 오, 육, 예, 오 개월 만에 아, 이렇게 또 이렇게 되면 이제 완치가 되는 것이죠. 자, 아, 우리 교육 때 많이 나오던 이, 이거잖아요, 그죠? 예, 많이 봤던 거고, 이렇게 하면 되고, 일찍 발견하셨고. 그죠? 이 일이 일어나고 나서 내 생각이 많이 나던가요?
예. 음, 예.
예, 그 다음에 이건 균에 의해서 일어났거든요.
음,
그럼 여기에 문제를 일으켰던 이 균은 난실 안에 어딘가 있었다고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, 이 모촉이 깨끗했잖아요. 그죠?
음, 음,
새끼촉이 나왔으니 여기서 전이됐다기보다는 난실 안에서 어딘가는, 그 다음에 어딘가에 있을지 모르는 이 균을 통제하는 길은 환기를 자주 시키고 예, 우리 후막 포자나 분생자가 날아다니다가 바깥으로 나가야 되니까 겨울이라도 어, 우리가 야간 온도가 좀 가게 되면 곰팡이도 자라고 난초도 자라죠.
음, 예, 예.
온도가 가서 난초가 이렇게 자라면 곰팡이균도 움직입니다. 되게 추우면 곰팡이가 못 움직여요.
음.
같은 생명체니까. 그리고 온도가 좀 갔을 때 온도 좀 갔거든요.
예.
갔을 때는 겨울에 아무래도 여름이나 봄, 가을보다는 환기가 불량합니다. 겨울은 또 온도 때문에. 그럴 때 겨울에는 겨울에도 성장을 시킬 요량이면 자주 열어서 이런 걸 화장품 좀 비우면 되니까 보시기 바랍니다. 스케일링이 삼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대 세분화라고 하지만 지금 이 친구를 보면 엄마 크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. 아, 오십 퍼센트네. 그러면 이미 스케일링이 언제쯤 들어가야 되냐 하면 약 이십 일 전에 한번 들어갔었어야 된다. 삼십 퍼센트대. 자, 오늘 하나 팁을 드립니다. 스케일링은 사계절이 없다. 색상이 보니까 오티바로 가야 될 라이족토니아와 라이족토니아 균과 후사리움 균하고 색상이 이, 이쪽 뿌리는 이 색이고 저쪽 뿌리 저 색이라 두 개 중에 교차 감염일 수도 있고 하나만 있는데 나타나는 양상이 제가 판독하기 애매하게 나타났을 수도 있고 하니 두 개를 로테이션 하시기 바랍니다. 하실 때는 침지를 하시고요. 다 가야 되니까. 에. 후사리움과 라이족토니아 아, 경계선상에 있는 아, 육안의 관찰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뭐라고는 얘기 못하지만 냄새를 맡아보니까 후사리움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스포닥으로 일 차 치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차 치료가 끝나면 피부를 밖에 벗겨내는 데는 오티바 원액으로 커버를 하고 그 다음에 수태를 감아서 심어서 보내드리고 처방전은 오티바 스포닥 로테이션으로 침지를 해서 어, 지금 애기촉이 다 자라고 다음 촉이 이만큼 클 때까지 깨끗하게 뿌리가 아, 내릴 때까지 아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개월에 한 번 정도 집에서 부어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보십시오.
음.
보고 다시 깨끗한 수태로 또 심고, 부어가 봤을 때 사진 찍어 보내시고, 아, 지금 가게 되면 야간 온도를 이십 도 정도로 유지시키시면서 이렇게 빨리 자라가지고 새싹이 만들어지겠고, 지금 이렇게 나왔는 게 있죠.
예. 예.
여기서 빨리 자라가지고 새싹이 나와야 거기서 새 뿌리가 내려서 금년 안에 완치가 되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오늘 와보니까 어떻습니까?
아, 너무 이제 안심이 됩니다.
안심이 됩니까? 예.
예, 집에서만 걱정을 많이 했는데, 예, 우리 또 사부님께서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병원에서 정말 마음이 이제 많이 놓입니다.
걱정 많이 했죠? 예. 예. 그렇죠. 이런 의료지원 시스템 때문에 살릴 수 있었다, 살리게 됐다 라는 말씀을 해 주시니 힘이 한층 더 납니다. 저는 이대발했습니다. 자, 난초를 꺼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치료를 했는 우리 농약의 피피엠은, 농도는 이 난초의 상태, 또 난초가 견뎌낼 수 있는 저항성 정도, 그리고 나이, 그 다음에 아, 진행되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정도에 따라서 백 배, 오백 배, 천 배, 천오백 배, 이천 배, 그리고 십오 분, 십 분, 오 분, 삼 분, 이 분, 일 분 등등으로 천차만별로 나누어집니다. 아, 많은 분들께서 우리 박사님의 농도나 이런 걸 잘 안 알려줍니까? 그건, 아, 이 난초의 상태에 모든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했다 하면 일반 사람에 따라서 큰 피해가 초래되기 때문에 저희들이, 어, 알려드리지 못하는 것입니다. 과거에 좀 알려드렸는데 해당도 없는 약이 가고 안 맞는 정도의 시간과 이런 것들이 가서 오히려 혼돈이 야기됐기 때문에, 아, 그럴 것입니다. 이제, 아, 돌아가서 이 난초의 주인이 꾸준하게, 아, 저희 치료 설계대로, 아, 치료하는 것만 남아 있습니다.